안녕하세요. 피터 사이언스 아카데미입니다. 아, 제가 피터 사이언스 아카데미를 갖다가 아, non-profit으로 이렇게 설치하게 된 것은 아, 하, 저희 있을 적에 천구백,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는 어, 빈부 차이가 많이 없어가지고 어, 가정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도 공부를 열심히 하면 훌륭한 사람이 됐어요. 근데 이제 점점 어, 사회가 발전하다 보니까 이 엄마 아버지가 부모님이 사업을 하시다가 실패를 해가지고 어, 훌륭한 재질이 있고 나라의 큰 재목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있었는, 있는데 형편이 어려워서 공부를 못한 사람도 많습니다. 어, 또 그런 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걸 설치했습니다. 이런 학교를. 물론 이 강의는 어, 경제, 경제하고 상관없이 누구나 다 뜻이 있는 사람 내 강의를 들을 수가 있어요. It's free. 어, 그리고 이 강의는 한국말하고 어, 영어하고 두 개 섞어서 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 지금 이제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어, 이 미국의 명문대학 이런 데서 많이 이 프리 그 강의가 있어요. 어, 무료 강의가. 근데 어, 내가 한국에 몇 년 전에 가봤을 적에 보니까 한국 학생들은 그걸 잘 모르더라고요. 전혀 몰라요. 그러니까 있어도 영어 때문에 그 강의를 듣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실례 들어서 칸 아카데미 닷컴 같은 데는 어, 아프리카에 있는 그런 한국보다 훨씬 못 사는 그 나라인데도 칸 아카데미 닷컴 들어가서 영어로 그 강의를 보고 많이 배웠다고 고맙다는 그 이메일을 칸 아카데미 보내는 경우를 내가 많이 봤습니다. 근데 한국은 아프리카에 비해서 훨씬 잘 사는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모바일 시스템이 굉장히 발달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굉장히 유익한 그런 사이트를 못 들어가요. 가서 영어를 못하게, 영어, 영어 문제가 있어서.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는 제가 미국에 있는 교과서하고 한국에 있는 수능에 출제되는 걸 한국 교과서 같이 combine 해가지고 영어와 한국말 이중말로, 이중어로 할 겁니다. 그래서 이 한국이, 아, 일본하고 중국 사이에 껴있는 아주 오, 이상한 관계가 있어가지고 한국은 이 여러분이 한국을 지킬 수 있는 젊은 사람의 과학도가 필요해요. 어, 그래서 여, 어, 여러분이 이 산수는 이 소위 명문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 그 공부하는 학문이 아니에요. 한국에 있는 명문대학은 명문대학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전 세계를 보면 한국에 있는 명문대학은 그건 명문대학이라고 축에도 못 들어가요. 명문대학은 명인이 되는 길은 책에 있어요. 여러분이 책을 보고 명인이 돼야지 나라가 부강하고 화학이 발달해가지고 한국이 훌륭한 나라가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basic math하고 어, 이 science를 영어하고 한국말로 해가지고 여러분의 장래에 큰 도움이 되도록 하고 국가 발전에 큰 도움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basic science, no, no, basic math. 이 숫자는 그래요. Number line이라고 그러는데, 어, number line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있으면 영, 일, 이, 삼, 사, 그다음 쭉 나가고 such such number minus one, minus two, minus three, minus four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 이 number line인데 이 number line이 어, 이 수, number line이 이렇게 인데 이 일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아주 재밌는 숫자예요. 그래서 일은 one over one, two over one, three over one, four over one. 그다음 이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일 over, 이거 over라고 그래요. 일, minus two over one, minus three over one 이렇게 되기도 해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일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재밌어요. Very interesting, very interesting magic number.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 뭐 사는 사, 사의 일승, 사는 사의 일승도 되고 영어로는 four to first power 이렇게 되기도 하고 오는 five to first power 이렇게 되기도 합니다. 어, I miss, I miss something. Right there, point five. 영 점 오는 영 점 오 분의 일 이거랑 똑같아요. 이거를 항상 어, keep it, keep, keep those things in your mind. We're gonna use it later on. 이거는 나중에 we're gonna use 이거 어, ratio. 어, 한국의 영어는 ratio, 영어는 ratio라고 그래. Ratio, ratio인데 어, 한국말은 비례, 비라고 그러나 비례, 비례 이런 말로 표현이 되는데 이럴 적에 이걸 굉장히 많이 씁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제 분수 같은 거는 사분의 일이라는 거는 어, 꼭 네 개로 자른 거 중에 하나, one piece. 어, 이건 이렇게 생각, 한국말로 사분의 일이면 네 개로 자른 거 중에 one piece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어, one dollar four apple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어, one apple four dollar. 그러니까 애플 하나에 four dollar 뭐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쓰는 거니까 꼭 one over 사분의 일을 사분의 일을 one over four를 갖다가 꼭 사분의 일 하나 네 개 자른 거 하나로 생각하지 마실라 마시라 그런 얘기예요. 어.
그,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래서 number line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우리가 이제 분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아, no, 곱하기 four times three, twelve. We can write this way, or we can write four dot three. three, twelve. 이건 이건 dot이라고 그래. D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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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dot. 어, 나중에 이제 아이고 이, 어, 이 클래스는 그냥 basic math니까 너무 어렵게 설명 안 하고 쉽게 할게. 그냥 듣고 하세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쓰게 돼요. 이건 사십삼. 사십삼이 아니고 four times, 여기 times가 있는 건데 없다고 생각하세요. four times three is twelve. 이런 컨셉. This is the concept. four times three, not forty-three. So such as x twelve, that means x times x 곱하기 y가 십일이라는 뜻이 x times y is twelve. Because, because this idea is coming from this. four times three is twelve. That's why x times y is twelve. Okay? Okay, another thing is this. This is kind of an equation, uh, xy equation이지만은 이번엔 더하기 한번 해볼게요. Okay. four plus four plus three. 어, 이거는 우리 배울 적에 four times three라고 이렇게 배웠습니다. 근데 I think that's not right. Because we know that one apple, one apple, that means invisible one over there. One apple plus one apple plus one apple. It's three apple. Okay, everybody know this. Okay, three apple. So if you if, if you are familiar, if you know this, if you know the, this, same as this, four plus four plus four is not this one. three, four. three times four is right. Okay? That's why like this, x plus x plus x is invisible one there, invisible one over there, invisible one over there. There's a three x is right. Okay? Uh, okay. Also, instead of this, we can use this one. Instead of apple, we say apple banana basket. Apple banana basket. Okay? Answer is two apple banana basket. 이걸 한국말로 바꾸면 이렇게 돼요. 여기도 invisible one, invisible one 있으니까 하나, 어, 과일 바구니 더하기 하나 과일 바구니는 답은 two 과일 바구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we're gonna use the same same concept of this. One fruit basket plus one fruit basket is two fruit basket. We got answer from here. Okay? So in your textbook, 교과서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X plus Y, X plus Y is kind of fruit basket. X and Y fruit basket, one fruit basket, one X Y fruit basket, like invisible one in there, invisible one in there. So one fruit basket 더하기 plus one fruit basket is two fruit basket. That's what it is. This meaning is two times X times Y. 이 말은 뭐냐면 이 곱하기 X 곱하기 Y 곱하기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제 X, Y는 어떤 숫자인지 모르는 거니까 나중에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Also, we know this. Uh, okay. Okay, uh, this is a triangle. Has a three in an angle, three corner right there. So one is thirty degree. The other one is hundred twenty degree. We don't know this angle. Probably uh, you know this. Uh, probably you're gonna say this. hundred eight minus thirty minus one twenty. So answer is fifty. Oh no, not fifty. thirty, right? You can solve this way, but I don't wanna recommend this. If you solve this way later on, your concept is not growing. Okay? 이거는 한국식으로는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Anyway, this plus this plus this is one eighty. thirty plus hundred twenty plus question degree is one eighty. You have to solve this way. You train, you train your brain this kind of equation. Okay? This is much better.
But conveniently, you're gonna use this one, but 어, 이제 고등학교 때 가면 방정식을 쓰게 되면은 이렇게 하면은 문제를 못 풀어. You cannot, you cannot use this idea. In high school, we're gonna use this idea. Okay, so this is one fifty plus question is one eighty, right? We just need this one. So we have to get rid of this by subtraction. Subtraction. Subtraction은 어, 마이너스라는 뜻이라는 거. Subtraction. Subtraction. Subtract. Subtract. 뺀다는 뜻이에요. Subtract. 그러면 이거 없어지고 남은 건 question is plus question이니까 이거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그래서 이거는 thirty. 그래서 answer is thirty degree like this. You have to solve this way. This is a way of thinking about, you know, solve the equation. 이걸 equation이라고 그러는데 equation 방정식, 한국말로는 방정식이라고 하지만은 이거는 어, equal에서 나오는 equation. 오케이? 오케이. See you there.